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육일 화요일 저녁입니다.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이 어, 오늘 새벽에 축구 보시느라고 어, 잠을 설치셔서 오늘 아마 아, 직장에 나가신 분들, 직장에 계신 분들은 많이 피곤하셨을 거예요. 아, 그래도 사 년에 한 번 열리는 월드컵에서 아, 아주 우리나라 선수들이 열심히 뛴다는 거 얼마나 아, 자랑스럽고 기분 좋은 일입니까? 물론 브라질을 이겼으면 뭐 더할 나위도 없죠. 그냥 아주 국, 국내외로 뭐 아주 축제의 문일 텐데요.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역시 브라질의 그 경기력은, 브라질의 그 축구의 실력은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나라보다 실력은 어, 우위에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전반전에 네 골을 먹어가지고 후반전까지 가면 야, 최소한 여섯 골은 먹겠다 싶어서 어, 몇 골 먹느냐 그게 걱정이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몇 골을 먹든지 여하튼 한 골을 넣어봐라, 한 골만 넣어라, 영패는 면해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에, 응원을 했는데 후반전에 한 골을 넣었어요. 아주 그것도 대포알 슛으로 멋지게 넣었어요. 아주 신난 골이었습니다. 아, 그렇게 한 골 넣으니까 또 욕심이 생겨가지고 한 골만 더 넣어라, 한 골만 더 넣어라, 그렇게, 그렇게 응원을 했었는데 결국은 사 대 일로 패했지요. 그래도 우리나라 선수들이 브라질을 맞아서 어, 뭐 그렇게 뒤처진 그런 경기를 펼쳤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잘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어, 크게 다친 그 선수들 없고 그래서 다행입니다. 아, 그런데 이 축구 경기가 끝났더니 그 한국도 국내도 문제지 말이지만 외국에서도요, 브라질의 경기는 이겼지만 매너는 개, 개떡이다, 매너는 빵이다, 이렇게들 어, 비판이 많이 나왔습니다. 외국에서도요. 어, 그, 그, 그 이유는 브라질이 골을 넣을 때마다 골 세리머니를 하잖아요. 세리머니를. 예, 근데 그쪽에 뭐 선수들만 하고 거기서 가까운 그 뭐 어시스트 했다든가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세리머니 약간 하는 거는 좋은데, 이거는 감독까지 나와서 선수들이 다 모여가지고 아 춤을 추는 거야. 춤을 추는 거예요. 아니 브라질이 세계 랭킹 일 위라는 사람들이 말이죠. 매너가 개떡 아니에요. 이게. 뭐 그렇게까지 말이에요. 상대편을 갖다가 어? 뭐 모욕하듯이 상대편을 비하하듯이 말이지. 어? 그렇게 예? 감독까지 나와가지고 그, 그렇게 모여 전체가 모여가지고 어? 세레머니 하는 거는 눈꼴 사납다 이게. 그러니까 매너가 개떡이다 이게. 실력은 맨날 먹고 뛰어가지고 실력은 있는지 몰라도, 그 축구 실력은 있는지 몰라도 매너는 역시 빵이다. 그 정도까지 할 그, 그, 그런 세계 정상, 어, 선수, 전사, 어, 선수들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브라질 골 세레모니에 대해서, 어, 아주 엄청나게 비판을 하고 있다. 그래서 경기는 이겼는지 모르지만 매너는 빵이다. 우리나라 선수들, 어, 격려해줘야 됩니다. 잘했습니다. 아주. 브라질 축구 대표팀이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 한국과의 경기에서 골마다 춤을 추는 세레머니를, 세리머니를 펼쳐 외신을 중심으로 비판이 쇄도하고 있다. 특히 감독까지 나서 선수들과 함께 춤을 추는 것은 상대팀에 대한 모욕이란 지적이 크다. 육 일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아일랜드 축구 대표팀 출신 로이킨은 브라질 선수들의 춤 공연은 무례했다며 내가 보고 있던 것을 믿을 수 없었다고 밝혔다. 로이킨은 그들은 춤추는 것을 문화라고 하지만 그것은 상대팀을 정말 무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너무 도가 지나쳤죠. 네. 진짜 도가 지나쳤어요. 뭐 문통이 뭐 도가 지나쳤다, 뭐 이 저, 음? 아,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데, 그러는데 이게 도가 지나친 거죠. 이거는 이건 실제 도가 지나친 메너가 빵이에요. 이날 브라질 선수들은 전반 네 골을 넣을 때마다 한데 모여 춤을 추는 세리머니를 펼쳤다. 통상 첫 골을 득점한 후에는 선수들이 모여 장시간 세리머니를 펼치지만 이후 추가골 상황에서는 간략하게 기쁨을 표하는 정도에 그친다. 로이킨은 또한 첫 골이 들어갔을 때는 그럴 수 있다고 하더라도 골을 넣을 때마다 그렇게 하고 심지어 감독까지 함께하는 모습은 보기 좋지 않았다고 덧붙였다. 이날, 이날 브라질 대표팀은 추가골 상황에서 감독까지 선수들과 함께 세리머니를 폈다. 현지에서 불거진 비판을 의식한 듯 치치 브라질 대표팀 감독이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할 의도는 전혀 없었다고 해명했다. 외신에서 그냥 엄청나게 비판하고 그러니까 그 브라질 그 치치 감독 있잖아요. 치치. 치치. 옛날 애기들한테 누굴 적에 위험한 거 만지, 만지고 뭐 더러운 거 만지면 지지 그랬는데 지지가 아니고 치치 감독이네요. 치치 감독. 감독이 그 외신에도 많이 이제 그 비판 나오니까 어, 그 감독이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할 의도는 전혀 없었다고 해명했다. 내가 볼 때는요, 그죠? 브라질 그 문화 수준이 우리나라하고 뭐 같, 같겠습니까? 우리나라하고. 음, 음, 못 쫓아오죠. 지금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게 치치 감독 아니에요. 그 여기 저 선수들 다 모여가지고, 예? 전체 다 모여가지고 그냥, 어? 춤을 추고 뭐 난리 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외신들이 엄청나게 비판한다. 그런 얘기예요. 여하튼 우리나라가 그래도 그, 그 한 골을 아주 멋지게 넣었어요. 한 골만 더 넣었으면 참 보기 좋았는데 말이죠. 뭐 처음부터 어, 우리나라 많은 국민들이 이기기를 기적을 바랐던 거지 사실 브라질을 이긴다 이렇게 하기는 어렵죠. 뭐 세계 랭킹 일 위 아닙니까? 어, 이 브라질 선수들이 받는 그, 이 연봉이 그 몸값이 우리나라 선수들 몸값 받는 거에 뭐 열한 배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게 세계적인 선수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거예요, 여기요. 근데 원래 보니까 진짜 어, 발, 발이 빠르고 동작이 빠르고 그리고 어, 패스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주 유연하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아, 전반전 네 골 들어갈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우 그렇게 보면 여섯 골, 뭐 열 골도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이거 진짜 큰일 났구나, 개망신 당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그래도 후반전에 가선 우리나라 선수들만 한 골을 넣고 말았어요. 그래서 사 대 일로 패했는데요. 여하튼 우리나라 선수들 잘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잘했습니다. 아, 황희찬이도 참 잘했습니다. 뭐 그 정도 했으면 목표를 달성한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에 더 좋은 선수들이 모여서 좋은 실력으로 국민들을 기쁘게 하기를 그렇게 기다려야죠. 그래도, 그래도 우리 그, 그 십육 강 들어 올라갈 때 그때는 그래도 포르투갈 이길 때 그때는 어, 참 어, 우리 기분 좋았잖아요. 어, 아주 어, 우리 국민들을 기쁘게 하는 운동 경기 그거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치인들, 여야 정치인들 기분들 기쁘게 합니까? 돈은 억수로, 예, 또 저기 세비는 어, 받아가면서 말이에요. 뭐 일도 안 하고 말이지. 신년도 예산도 통과 안 했잖아요. 정치인들은 아주, 아니 차라리 정치인들 아주 그냥 한 백 명으로 줄이고 정치인들 그냥 봉급도 없애고 그냥 보저기 저 보수도 없애고 세비도 없애고 그냥. 아, 덴마크는 세비 없다는 거예요. 없다고. 덴마크 뭐 그렇다고 나라가 잘 안 됩니까? 뭐 됩니까? 덴마크가 지금 반도체 분야에 대해서는 말이죠. 아주 그 앞서갑니다. 아주 저 덴마크가. 자, 이러는 가운데서 여러분들 제가 열두 시부터 이제 일본 경기, 크로아티아하고 이제 일본 경기하는 걸 봤는데요. 크로아티아하고 일본하고 경기할 때는 일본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 이긴다고 그 영국의 그, 어, 축구 전문 그 평가 그 언론견에서 그렇게 했거든요. 일본이 이긴다. 그래서 뭐 우리에게도 이웃 사촌이니까 일본이 좀 잘해서, 아, 그래서 일본에도 이기기를 바라는데 그때 했는데, 아, 일본이, 어, 경기는 평평하게 쳤어요. 그래서 일 대 일로 이제 경기가 끝났는데, 에, 연장전 했잖아요. 연장전 해가지고 또 연장전에서도 어, 골이 못 들어가니까 승부차기 들어갔잖아요. 일 대 일은 이제 무승부 할 수 없으니까 승부차기를 해가지고 아쉽게 에, 일본에서는 한 골밖에 못 넣고 어, 크로아티아에서는 세 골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승부차기에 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대 일로 일본이 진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결국은 이 대 일로 진 걸로 봐야죠. 승부차기에서 졌다. 아, 일본 아주 아실 겁니다. 일본 국민들 아주 실망이 많이 컸을 거예요. 그래도 뭐 대등한 경기를 쳤으니까, 치렀으니까 다행으로 생각해야죠. 크로아티아가 그, 그, 그렇게 나라는 그 저기 저 조그마하고 나라는 경제적으로는 좀 어려워도 세계 축구 세계 랭킹 크로아티아가 십이 위예요. 일본은 세계 랭킹 이십사 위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위하고 십이 위하고 경기 치러가지고 그래도 대등한 경기를 치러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그 연장전 해고 연장에서 경, 결승이 안 나니까 승부차기를 해서 아쉽게 졌다. 어, 우리 동양 이 아시아권에서 어 이제 호주가 남았는데요. 예, 한국도 이제 패했고 일본도 패하고 이제 호주 하나 남았습니다. 어, 언제 한번 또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해드렸는데요. 일본요, 우리 이웃 사촌을 생각해줘야 됩니다. 우리나라 이 일제 저 침략한 거, 그건 우리나라 그 왕조 시대 때 그 나라 그 외, 외 저기 저 국방을 튼튼히 하지 않고 안보를 튼튼히 하지 않은 거예요. 국방을 튼튼히 하지 않고 이렇게 나라가 당파 싸움만 하고 뭐하다 보니까 일본이 우습게 보고 일본을 먹은 거 아닙니까? 그거는 이제 왕조 시대가 됐고 근세에 들어와서는요, 이제 일본은 에, 그렇게 우리나라한테 침략해서 우리가 고생했다는 거는 마음속에 에, 담아두고 또 자손 만대 후대까지 그걸 알려줘야 될 것이고, 그리고 지금은 서로 어, 이웃사촌으로 해서 어, 서로 정보도 교환하고 또 외교도 잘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기 덧붙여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일본 그 일본 사람, 그러니까 미, 미국에 가서 미국에서 일본계의 그 자손들이죠. 일본계에 있는 사람들이요. 우리나라 육이오 사변이 일어났을 적에 오천육백 명이 한국 그 육이오 사변 전쟁 때 참여를 했다는 겁니다. 일본, 일본계 미국인이죠. 그러니까 오천육백 명이 우리 육이오 사변 때 우리 한국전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이게 미국에서 몇몇 명이 그 군대가 그게 우리나라 이렇게 들어왔었잖아요. 그, 그렇게 했는데 오천육백 명이 우리나라 들어와서 또 사망자도 많이 생기고 지금 뭐 육이오 사변 끝나가지고 사망한 사람도 있고 좀 살아있는 사람들이 아마 기백 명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후손들도 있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어, 그, 그 사람들에 대해서 감사한 뜻을 전한다고, 어, 미국에 있는 그 교포사회에서 아마 그분들에게 그 감사하게 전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그런 사실을 아십니까? 지금 육이오 세대 그 이후에 나인 이 종북 세력 좌파들, 이네들, 이네들은 지금 일본만 나쁘다고 그러고 일본만 저기만 그 두시고 흔들고 그러는데, 일본 사람들이 육이오 사변 때 오천육백 명이 한국 육이오 사변 전쟁에 참여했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건, 어, 그거에 대해서는 사실상 우리가 인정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나라를 육이오 사변 적군 저 김일성 공산당 그, 그 거기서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지킨 게 아닙니까? 이 저, 이 미국을 비롯한 유엔 참전 십육 개군 참전국에서 해가지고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 종북 세력 좌파에 있는 사람네들은 이 나라 살면서 그 사람들이 정치도 하고 뭐 경제도 하고 우리나라 사는데 그네들은 어떻게 평가해야 됩니까? 나는, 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현세에 와서 일본보다 그네들이 더 나쁜 적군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제시대 때 들어왔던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왕조 시대 때 그렇게 있었던 일이고, 그때는 우리나라 선, 선조들이 나라를 잘못 끌고 나가고 당파 싸움만 하고 뭐, 예, 안보를 안 해, 예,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국방을 제대로 튼튼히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래도 이순신 장군 같은 분, 권율 장군, 우리 할아버지의 뭐, 선조 할아버지 되시는 권율 장군, 이런 분들이 나라를 위해서 정말 목숨 바쳐 이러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면 어, 얼마나 지금 현재 현세 와서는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마음속에 담아두고 현세에 와서는 서로 외교도 하고 서로 정보 교환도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이웃사촌이 서로 가까이 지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옛날에 나빴던 건 나쁜 거고요. 아, 지금 그렇게 따지면 이북 그 공산당들은 뭘 낫습니까? 이 나라를 갖다가 그냥 쳐들어와 가지고 아무 죄 없는 천나라를 쳐들어와 가지고 육이오사변 일으켜 가지고 예? 수백만의 사상자를 만들고 말이죠. 지금까지도 미사일 개발하고 핵 개발하고 하잖아요. 지금까지도. 예? 어, 어저께인가 때도 뭐 백몇십 발을 그냥 장사폰가 뭐, 뭐 무슨 포를 갖다 썼대. 저기, 예? 어, 그 이북에서 포를 쐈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예? 돈도 말이야 없다면서 말이야, 먹고 살기도 어렵다면서 말이야, 포는 뻥뻥 잘 쏘고 말이죠. 예. 그 이북은 낫습니까? 이북은? 이북은 동족입니까? 이 종북 세력, 좌파들, 이네들은 낫습니까? 저는요, 현세에 들어와서는 일본보다 더 나쁜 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아주 악질들이요. 그래서 우리네 국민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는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 잘못된 건 잘못된 거고 이렇게 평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일본 이기라고 응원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왜 일본을 응원하냐고 그러는데 저는 옛날 시대에 있었던 왕조 시대까지 끌고 나갈 수 없습니다. 그 어, 선조들이 있었던 일을 갖다가 어, 우리가 지금 현세에 들어서 어떡합니까? 그게. 그러니까 현세는 현세, 옛날은 역사로 우리가 가슴속에 가지고 살자, 뭐 그런 뜻입니다. 하여튼 일본이 어, 아쉽게 승부차기로 졌습니다. 어, 한국은 여러분들 보셔서 알겠지만요. 하여튼 아, 많이 기대했던 그 월드컵 이제 한국 끝났습니다. 이제 어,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 이제 팔 강에서 이제 사 강전도 보고 그다음에 이제 결승전도 보고 이렇게 하실 텐데, 어, 축구도 좀 묘미가 있잖아요. 여러분 축구가 왜 묘미가 있는지 아세요? 축구 공은 둥그렇잖아요. 이 공은 뭐, 어, 어디 이, 균형이 있는 게 아니고 동그랗잖아요. 뭐 야구공도 동그랗지만 동그랗잖아요. 그리고 이 축구공은 발로 차는 겁니다.
원래 사람이 발이 뒤로 구부러지잖아요. 뒤로. 앞으로 구부러지질 않잖아요. 근데 앞으로 구부러지지 않는데 공을 앞으로 찬다. 앞으로. 발로, 발로만. 그러니까 아, 축구도 묘미가 있습니다. 예, 어저께 그 브라질전에서 후반전에 어, 그 백선수인가요? 그분 팔 번 선수가 그 어, 상당히 먼 거리인데 그냥 장거리 포를 쏴가지고 그냥 샥 들어가는 꽂히는데 와, 정말 신나더라고요. 신나더라고요. 아, 여하튼 여러분들 축구 경기 보시면서 많이 피곤하실 텐데 오늘 저녁에 좀 편안히 주무시고 내일부터 또 더 활기찬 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나라를 지금 현재 법치를 잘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아, 여러분들 계속 지지해 줘야 됩니다. 뭐 여야를 떠나서요, 우리는 이 나라 국가와 국민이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지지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지금 현재 잘하고 계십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여러분들 지지하고 박수를 보내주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 지금 현직 의원들, 그 공천 그냥 싹 물갈이해야 되네요. 싹. 아니 국회의원들 지금 백 몇 명이 백칠 명이 있다 그러는데 국회의원들 뭐 합니까? 몇 사람 어떻게, 예? 좀 그 여기 저 야당하고 좀, 예? 상임위원회 되든지 언론하고 해서 야당을 갖다가 아주 그냥 비판을 그냥, 예? 가슴 파이는 소리를 막 하는 몇 사람 빼놓고 말이죠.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그건 뭐 하는 국회의원들이에요, 그게. 아, 숫자가 적으면 야당 의원들보다 배는 더 뛰고 배는 더 그냥 야당한테 대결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공부도 좀 많이 해가지고. 지금 현재 있는 국회의원들 다음에 다 몽창 그 공천 주고 그러면요, 아마 떨어진 사람들 많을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요, 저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벌써 딱 평가 다 해요. 다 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지도부는 공천을 잘해야 됩니다. 현직 배지 그냥 삼분의 이는 그냥 뛰어버려요. 그냥 다 삼분의 이 뛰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대표는 무슨 대표같이 뭐 해놓은 것도 없으면서 말이죠. 대표 나온다고는 또 무슨 지금 불러 저기 저 예상되는 사람이 대여섯 명이나 되더라고요. 한 열 명이 나오지래, 열 명이. 제대로 일을 해야지 대표 되면 뭐 하는 거예요, 이게.
하여튼 오늘은요, 오늘 저녁 방송은 에, 브라질 그 선수들이 골 넣었을 때 세리머니를 갖다가 너무 상대편을 무시하는 쪽으로 어, 상, 상대편을 어, 아주 어, 얕잡아 보고 하는 것 같처럼 이렇게 너무 감독권이 나와서 세리머니였다는 거, 외신이 비판이 많이 쏟아진다 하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축구 경기는 이길지 몰라도 매너와 수준은 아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에, 오늘 저녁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고 어, 좋은 꿈 꾸시기, 꾸시기 바랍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